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어제 실수했던 오월 고삼 모의고사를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십삼 번이 삼 점이 아닌 관계로 삼십오 번부터 풀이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어, 인간에 가까운 뭐 혈통이라는 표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인간 종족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여기 보면 지시대명사로 그러한 혈통이라고 좀 얘기하고 있죠. 요렇게 연결된 겁니다. 삼십오 번은 그 중간에 꼽사리 낀 여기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누누이 얘기하듯이 일 번하고 오 번은 아예 찍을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삼, 사 중인데 또 이 번은 또 너무 가까우니까 웬만하면 삼, 사 번 중에 고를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번호는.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번으로 가볼게요. 자, 박스가 제가 볼 때는 힌트가 없습니다. 힌트가 없고 여기 if 보이죠, 그죠? 여러분이 뭐뭐 하-, 뭐, 뭐뭐 하는 경우라면 때문에 라고 있는데 if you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럼 요렇게 연결이 돼야 돼요, 요 부분이. 그 because가 결과니까 뭐 씨에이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이제 중요한 힌트가 어, A 달라고 보면 지금 you가 있고요. 여기 지금 어, 여기 you가 있죠. 그 you가 없습니다, 이게. 그 B 달락에 지금 you가 없으니까 어, 이 중간에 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분은. 그 다음에 either way가 좀 힌트인데 어떠한 방법으로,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간에 라든지 either가 요즘에 지금 자주 나오는데 앞에 두 가지가 언급이 돼야 됩니다. either니까. 여기 보면 때때로 그리고 이 부분은 또 뭐 다른 때로 다른 때는 이라고 이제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비씨가 돼야 돼. BC. 비씨가 돼야 됩니다. 음. 아까 이런 거 잘 기억합니다. if you가 둘 다 있는데 아니면 위치를 보고 찾으면 돼요, 여러분들. 그 C가 A 위에 덮여야지 요 if you가 지금 가까워지니까 만약 A, C 이렇게 가면 if you가 지금 너무 거리가 좀 멀어지죠, 그죠? 그래서 씨에이가 됩니다. 근데 거리도 중요합니다, 순서 문제에서. 그 다음에 삼십칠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삼십칠 번. 어, 여기 보면 어, 그것이 허락이라고 좀 나오는데 자, 박스 자체에서 어, 뭐 힌트가 뭐 있니 없니 떠나서 본문을 한번 볼게요. 그것이 허락이라고 좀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수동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동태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대동사니까 뒤에 피피가 없고 어, allow가 없습니다. 뒤에 대동사라고 하는 건데요. 요게 여기로 올라가는 겁니다, 수동태가. 그래서 씨에이가 돼야 돼요. 요 둘 중에 하나가 지금 답이에요. 둘 중에 하나가 답이고 아까 말씀드린 자, 그것의 허락이라서 명사 쓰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뭐 허락된다면이라고 좀 나와 있죠. 동사가 먼저예요. 그래서 씨에이고 요 둘 중에 지금 하나인데 자, 문제는 뇌를 이렇게 언급할 것 같으면은 얘가 답이에요. 요, 어, 좀 이 부분이 지금 답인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이제 A도 brain이 지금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게 뭐 좋지 못한 문제라고 좀 보여주는데, 자, 이게 아니면 여기 보면은 뭐 시상이라는 단어, 뭐 thalamus가 여기 있고, 어, 이게 지금 여기 있습니다. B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B에 보이지 않는데, 그래서 이게 그 B가 중간에 끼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이래서 B가 중간에 끼면 안 되는 거고, 그 잠이 들었다. 여러분이 잠이 들었다 그랬고 여러분이 잔다. 그래서 비씨가 맞지 않느냐 보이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사 번을 제시했는데 아, 좀 문제가 있는 문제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음, 같은 표현이긴 한데 이 부분이 그렇다면 너무 가까워서 이걸 또 놓칠 못하겠고, 자, 이 문제 어, 삼 번 찍어서 틀린 학생들은 뭐 그러려니 하고 어차피 뭐 수능이 아니니까 뭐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로 가볼게요. 자, 이 부분 힌트가 상당히 많았는데 뭐 자주 나오는 거예요. 이 not A but B 구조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not because니까 but because가 들어와야 돼요. 자, 그러면 because가 지금 여기 있는데 but은 뭐냐? 요 reverse입니다. 이게 거꾸로라는 뜻이니까. 그게 아니고 이겁니다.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건설됩니다. 이게 만들어집니다 하고 어, 객관성의 규범이라고 좀 나와 있죠. 뭐 객관적인 규범성. 그래서 요 근처에 들어가야 돼요. 힌트가. 아까 얘기한 대로 not A but B 뭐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이 자리에. 그 다음에 삼십구 번 가볼게요. 자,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는데 이 문제에서 this나 that 뭐 이런 게 들어오면 이 박스를 의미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수능에서는. 이 this가 결국 이제 박스를 얘기하는 건데, 자, 이거 말고 다른 힌트를 찾아볼게요. 자, 이러한 밤 시간의 정확성이라고 좀 나와 있죠. 이게 이겁니다. 밤에 뭐 예외적으로 극도로 잘 봅니다. 아까도 얘기했는데 동사가 먼저고 명사가 다음이에요. 요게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this가 요, 요걸 지칭하는 거니까 요, 여기 들어와야 돼요. 여기. 그 다음에 집, 집중할 수 있는 뭐 능력이 없습니다 라고 좀 나오죠. 요게 요겁니다. 집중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근처에 들어와야 돼요. 삼 번이나 사 번 둘 중에 지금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사십 번으로 가볼게요. 자, 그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줍니다 라고 했죠. 여기가 첫 번째 힌트고요. 그 다음에 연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 두 힌트 지금 두 군데예요. 이게 지금 두 군데 보면 동료와 잡담을 하느라 어, 잡담을 하느라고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라고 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게 혼자 있다고, 그 다음에 여기 혼자 있다고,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이거. 이거. 그래서 어, 동료와의 대화를 거부하다 가 들어와야 되고, 뭐 뒤쪽은 볼 필요 없죠, 그죠? 여기 보면 어, 볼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은 뭐 어차피 사십 번 일, 이 번 중에 하나니까. 그 다음에 사십일로 가볼게요. 자, 보기 좋게 지금 예를 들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코 앞에 힌트라 그랬죠, 그죠? 단락이 두 단락으로 나뉘어져 있으면 첫 단락 끝이나 둘째 단락 첫 줄인데, 뭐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앞에 친절하게 주고 있으니까 분리합니다라는 표현 나와 있죠, 그죠? 그죠? 여기 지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살아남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 번에 어 저기 사라질 운명이 아닙니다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그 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사십이 번은 어 잠깐만요. 사십이 번으로 잠깐만 그 가볼게요. 자, 이 부분이 어차피 좀 해석이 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어, 요 less하고 more 놓고 해갖고 좀 헷갈렸는데 지금 이 풀이상에서는 힌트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그 다음에 사십삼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 예를 들면 뭐 화가 났습니다. 그 요게 힌트예요. 예를 들면 화가 났습니다 하니까 뭐 좋지 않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앞에 좋지 않은 내용이 있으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십 앞에 A 단락 보면 뭐 이상하고 어 뭐 이해할 수 없는 그 요 좋지 않은 내용 지금 여기서 들어온 겁니다. 그리고 뭐 내내 싸웠다라는 표현이 있죠. 요게 여기에 어 아까 뭐 화가 났다고 어 뭐 싸움 여기서 들어온 겁니다. 자, 요거보다는 요게 좀 나을 거예요. 파멜라의 대답이라고 좀 나와 있죠. 요거 질문에 앞에 질문을 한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요, 요 파멜라에게 지금 질문에 따라 좀 나와 있죠, 그죠? 여기 이렇게 비디, 비디 요거하고 비디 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고 어 아까 말씀드린 그 C가 요 A 다음에 온다라는 거 요 내용하고, 그게 아니면 뭐 이런 부분들 뭐 절대 안 할 거다. 이거 끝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뭐 realize 뭐 깨닫다 하고 뭐 had pp 과거 완료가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뭐 내용상 뭐 결말을 짓는 표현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그 이쪽에 지금 D가 끝이 되겠습니다. 요게 지금 답이 되겠죠. 예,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